다시 한번 이제 성장하는 게 내가 다른 분야에서 성공했을 때 어, 내가 해외 구매 대행에서 어느 정도 성장을 이뤘고 스스로를 증명했고 성장했고 강의에서도 경험하고 성공했던 그것들이 어디 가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느끼지 않나. 그때 그 짜릿함이잖아요. 뭔가 그런 경험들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많이 하시는 얘기가 돈이 없다인 것 같아요. 돈이 많아도요, 거기에 맞춰서 사람이 씀씀이가 올라가요. 계속 레버리지를 일으키고 빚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없어지는 거죠. 아무리 많아봐야 통장에 천만 원 여유금이 있는 분들이 거의 없으세요. 어, 제가 통장에 이백만 원밖에 없는데, 아니면 통장에 아예 없는데, 카드 하나밖에 없는데 되나요? 당연히 되죠. 제가 백팔십으로 시작했어요. 제가 국민은행 알바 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한 달 풀로 채워서 알바를 받은 백팔십 중에서 사십만 원을 부모님한테 용돈을 드리고 백사십만 원으로 시작한 게 저예요. 저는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기만이 아닌 거죠. 저 백사십으로 시작했는데요. 돈 많으신데요? 뭐 지금 뭐 차도 있으시고 뭐 혼자 사시고 지금 가지신 게 너무 많은데 저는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는데요. 이제 이게 되는 거잖아요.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서 오세요. 뭐, 어, 나는 자신감도 돈도 없고요. 뭐도 없고요. 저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 저와 많이 투영이 되는 것 같아요. 돈이 없으면은 자신감은 두 배로 없어지잖아요. 뭔가 계속 비교하게 되고 능력 있는 사람들만 하는 것 같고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 제일 큰 문제가 돈이라는 게 그냥 휘발되잖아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여유 자금을 가만히 두질 않아요. 뭐 주식에 넣고 부동산에 넣고 차에 넣고 계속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 소비자로서의 스스로는 익숙한데 판매자로서의 나, 새로운 시작을 하는 나, 사업가로서의 나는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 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나는 소비밖에 안 해봤는데? 나는 돈이 없는데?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는 분들은 다 돈이 많아서 시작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원래부터 그걸 해왔기 때문에 하는 것 같은데? 너무 늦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대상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꾸 뭔가 완벽한 옵션, 완벽한 what을 찾으려다 보니까 늦어져요. 못해요. 왜? 나는 능력이 안 되거든. <laughs> 나는 돈이 없거든. 근데 능력이랑 돈은 없으면 그냥 계속 없는 거예요. 기준에 따라 다른 거잖아요. 돈은 뭐 얼마가 충분한 돈이에요. 어렸을 때는 백만 원 있으면 어, 큰 돈이다 하는데 다 큰 성인은 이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있어야 될 것 같다. 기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준치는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이고 어, 자기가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거 나름인 거예요. 저는 그걸 알려드리는 거죠. 그 기준이 바로 그냥 이십 대 초반에 제가 백사십만 원에 시작했던 정도 수준, 이 기준이다. 항상 제 스토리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하실 수 있다. 왜 못하냐? 그때 그 꼬맹이도 했는데 당신이 왜 못하냐? 훨씬 대단한 사람이 왜 못하냐? 이런 얘기를 저는 많이 해드리죠.
그 당시에 옛날에 그렇게 도전을 하셨던 거잖아요.
네.
질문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도전할 때는 안 두려우셨어요, 뭔가?
음, 음.
그 대학생 알바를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해외 구매대 곳에다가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뭔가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그쵸. 네.
돈을 쓴다는 거에 너무 두려웠을 건데 두렵지 않으셨나?
음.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뭐 가게를 내시는 분들도 되게 많죠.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이 훨씬 용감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즉시 돈이 안 벌리잖아요. 시간이 지나서 최소한 뭐 만 명, 몇천 명이 나를 알아야지 돈이 벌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게를 내더라도 내가 몇천만 원을 선 투자해서 꾸준히 그걸 갚아 나가는 거잖아요. 훨씬 대단한 용기거든요. 근데 오히려 쇼핑몰은 용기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지나가는 사람 한 명만 설득을 해도 돈이 바로 되는 게 쇼핑몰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작할 때 뭐 별 생각 안 했어요. 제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부엌에서 저희 누나랑 매형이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육만 원짜리 캘빈 클라인 가방을 직구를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나, 나만 갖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태그에는 이백 달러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난 육만 원에 샀는데. 그래서 나 이거 팔고 싶어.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을 했거든요. 근데 누나랑 매형이 그냥 어 팔아봐. 그래서 그럴까? 해서 쇼핑몰에 올렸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팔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육만 원에 산 게 십오만 원에 팔린 거예요. 자고 일어나니까. 우리가 너무 기준치가 높은 거예요. 어, 뭐가 대단해야지, 결단이 필요해야지 뭐가 된다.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교육 제도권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뭔가 직장을 다니려 그래도 사 년은 투자해야 뭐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뭐 직장을 얻든 새로운 사업을 하든 부업을 하든 어, 몇 년은 해야 되지 않나? 몇 개월은 투자해야 되지 않나? 최소한 천만 원은 투자해야 되지 않나? 근데 쇼핑몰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쇼핑몰이야말로 진짜 겁쟁이들이 진짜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뇌를 빼고, 그러니까 진짜 철없는 모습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수강생분들한테 제일 먼저 드리는 말씀이 쉽게 한번 들어라. 왜냐면 강의 들을 때 막, 막 이렇게 들으세요. 막 다 필기하고 그렇게 해서 한 십 강 들으시고 포기하세요. 왜? 내가 십일 강을 들었을 때는 필기를 하는 나의 모습이 갖춰져 있는 다음에 십일 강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냥 유튜브 보는 것처럼 그냥 그러니까 재밌게 그냥 누워가지고 핸드폰으로 한번 다 들어라. 그러니까 재미를 붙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한번 들으면서 실천을 해라. 근데 이제 여기서가 제일 중요해요. 내가 실천을 하다가 만약에 판매가 한 건이라도 일어나면은 그때부터는 재미를 붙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의무감으로 뭔가를 해서는 어, 롱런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돈을 벌려고 하면서도 항상 재미는 필요해요. 저는 저를 움직였던 게 재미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매출이 한 건이라도 발생했으면 이제 내가 이분은 봐드릴 게 없다. 이제 이분은 그냥 이 재미 하나로 굴러간다. 그것까지 세팅해 드리는 게 이제 제 일인 거죠. 그러니까 연료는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재미. 근데 그 재미가 오기 이전에 실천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실천이 오기 이전에 계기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가장 뿌듯한 거죠. 내가 누군가에게 재미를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인생에 내가 터닝 포인트다. 제가 오 년 전 수강생분들도 지금도 질문 답해드리거든요. 키보드를 못 만지기 전까지는 평생 답변해드릴 계획이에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제가 보람을 느껴서 그래요. 재미도 느끼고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온라인에서는 항상 데이터를 받기만 하잖아요. 뉴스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항상 소비자란 말이에요. 누군가가 나의 가게에 들어와서 구매를 해서 내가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진짜 엄청난 경험이에요. 왜냐면 온라인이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걸 처음 경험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아무리 백날 제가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해요. 내가 온라인으로 돈을 벌어보는 경험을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유튜브? 아니에요. 블로그? 아니죠. 다른 온라인 활동으로 돈을 벌려면 진짜 프로여야 돼요. 그리고 그거는 재능이 필요해요. 내가 글을 잘 쓰거나 얼굴이 출중하거나 말을 잘하거나. 근데 온라인 쇼핑몰은 그냥 제가 스물네 살 때 그때 제대하고 나서 바지도 안 입고 그냥 반팔 입고 그냥 어? 하고 올렸는데 그 사람들은 나를 모르잖아요. 처음엔 그냥 가볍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게 돈이 되겠네? 그러니까 탁 스파크가 튀면서 뭐 처음에는 많이 못 사죠. 뭐 가방 네 개, 그리고 제가 다이슨 청소기 팔았거든요. 캘빈 클라인 가방이랑 다이슨 청소기에서 청소기 네 개, 뭐 가방 세 개 이렇게밖에 운영을 못했어요. 근데 그게 뭐 가방 세 개에서 열 개로 바뀌고 청소기 네 개에서 뭐 스무 개로 바뀌고, 그러니까 돈이 불어나는 거는 진짜 이게 복리 효과라는 게 주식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쇼핑몰에도 존재해요. 그래서 청소기가 네 개였던 게 사백 개가 순식간에 돼요. 정말. 저는 해외 구매 대행에서 제일 매력적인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제품을 판매하려면 재고를 둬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백 얼마밖에 없는데 재고를 충분히 둬서 경쟁력 있는 제품을 팔려면 제품 하나에 뭐 한 삼, 사천 원 되는 제품밖에 취급을 못해요. 왜냐면 삼, 사천 원 정도 돼야 구매 개수를 좀 맞춰서 도매가로 받아올 수 있거든요. 근데 해외 구매 대행은 말 그대로 캘빈 클라인 가면 육만 원짜리, 그리고 다이슨 청소기 이십만 원짜리 고가의 제품을 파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레버리지를 일으키기도 훨씬 쉽고, 일어나서 일과가 어, 청소기 몇 개 팔렸지? 보는 거예요. 근데 많이 안 팔려도 매출이 높아져요. 왜냐면 객단가가 높잖아요. 월 몇천 매출이 자극적이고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안 믿었다. 그러니까 너무 자극적이다. 현혹시킨다. 그쵸? 근데 내가 이십만 원짜리를 팔아서 월 매출 몇천은요, 그냥 한 백 대만 팔아도 몇천이에요. 그죠? 청소기 하루에 세 개, 네 개만 팔아도 월 매출 몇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백 얼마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연매출이 몇 억이 됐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에이, 부모님이 도와주셨겠지, 아니면은 한참 지나도 됐겠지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걸 안 믿으세요. 왜냐면은 모르니까, 경험을 안 해보셨으니까. 그러니까 고가의 제품을 판매하는 게 일단 메리트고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일도 줄고요. 그리고 매출도 올라가고요. 저는 그 모든 매출을 올린 제품군이 세 개예요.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거 세 개 파는데 인력이 한 명 들어가요. 왜? 맨날 팔던 거니까. 질문도 안 들어오죠. 그리고 리뷰도 수만 개가 달리니까. 그래서 첫 번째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두 번째가 내 전문성을 띌 수 있다. 세 번째가 소수의 제품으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돈도 절약할 수 있고 경쟁력도 강화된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전 세계 구매 대행이잖아요. 브랜드 구매 대행이죠. 그럼 우리가 아는 제품을 산단 말이에요. 내가 평소에 관심 있는 제품들, 백화점에서 지나가다 본 제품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감성 제품, 브랜드 제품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제일 중요한 거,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내가 사고 싶은 것부터 그냥 사보는 거예요. 저는 그걸 많이 강조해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거를 먼저 해봐라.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제품부터 먼저 직구를 해봐라. 저는 이 강의를 듣고 사업을 안 해도 돈을 벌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냥 직구만으로도 돈 벌어요. 이걸 국내에서 샀으면 비싼데 여러분들이 직구로 사면 훨씬 싸잖아요. 요즘 해외 구매 대행 진짜 많이 하니까 그 능력 하나만으로도 돈 벌어가는 거다 라고 하는데, 근데 무엇보다도 내 것도 사면서 어, 내가 생각해도 이거 너무 개꿀인데? 그럼 나 그럼 사업해야죠. 그러니까 그 과정을 자연스럽게 느꼈으면 좋겠는 거죠. 왜냐면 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면 당연히 다른 분들도 좋아하죠. 그러니까 감각 있는 분들 되게 많아요. 자기의 취미가 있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뭐 캠핑, 저는 잘 몰라요. 야구, 농구, 테니스, 골프, 취미는 너무 다양한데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 거의 준 전문가급. 아, 나는 여기는 좀 잘 알아. 아, 나는 커피 맛을 좀 잘 알아. 그러니까 나름 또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저보다 훨씬 잘할 거예요. 해외 구매 대행을 이 강의만 들으면 저보다 소싱 훨씬 잘하실 거예요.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지만 감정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감정만큼 지속 가능한 게 없거든요. 우리가 공부할 때 생각해보면은 저는 수학을 진짜 싫어했어요. 제가 배웠던 선생님이 수학의 정석으로 가르치셨어요. 근데 수학의 정석 같은 사업이든 수학의 정석 같은 강의가 싫어요. 뭔 말이냐면 안에 촘촘하게 다 들어있어요. 질문도 많아요. 문제도 많아요. 근데 내가 이걸 하기가 싫어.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내가 그냥 막 와다다다다다다 다 내뱉을 수 있어요. 근데 재미를 주는 거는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첫 번째는 설렘을 느끼는 거. 어, 내가 진짜 할 수 있다. 어, 되겠는데? 아니 근데 이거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현실성이 있는데?
또 많이 하시는 얘기가 사짜인 줄 알았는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진짠데 이거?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설렘을 드리는 거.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나도 벗어날 수 있겠구나. 지금 내가 힘든 상황을. 그리고 두 번째가 스파크를 드리는 거죠. 그 스파크가 바로 재미죠. 그래서 설렘부터 재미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신감인 거죠. 어? 내가 이 강의를 들음으로써 진짜 상위 일 퍼센트 지식을 갖고 시작하는 건데, 이 수많은 꿀팁을 가지고 시작하는 건데, 내가 아무리 온라인이라고 한들 저 사람들을 못 이길까? 이 세 가지 갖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세 가지를 만약에 제가 성공적으로 주입을 했고 그분들이 성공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제가 할 건 없어요. 진짜. 거기까지가 제가 할 수 있는 임무인 거예요. 제 강의 제일 마지막 오십 강에 후기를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 곳인데 많은 분들이 너무 잘 봤다라고 후기를 남겨주세요. 거기에서 제가 대댓글로 어떤 답변을 항상 드리냐면, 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첫 번째 할 수 있는 것이다. 건승을 기원한다. 인 거예요. 굴러가는 물레방아를 이미 만들어 드렸다. 딱 하나 넣어야 되는 게 뭐냐? 실천이에요. 실천. 사실 용기죠. 내가 처음 보는 사람의 지식을 돈을 주고 산다라는 것도 엄청난 용기잖아요. 근데 그 용기를 내신 사람이 그냥 스토어 열고 물건 팔아보는 거를 못하나? 인 거죠. 그래서 진짜 다 필요 없다. 돈 없어도 된다. 능력 없어도 된다. 뭐 나이가 많아도 된다. 적어도 된다. 근데 뭐 하나만 갖고 와라? 용기. 그죠? 근데 그 용기가 어렵긴 해요. 조금만 용기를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공감해요. 왜냐면 저도 해외 구매 대행이 아닌 다른 분야에 처음 하려고 그러면 무서워요. 되게 재밌었던 경험이, 제가 대학교를 십 년 다녔어요. 근데 제가 복학생으로서 지금 연매출 몇십억이고 돈도 많이 벌었고 학교라는 집단 그냥 재미로 다닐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 등록금도 안 무섭고. 그래서 학교 수업에 딱 들어갔어요. 근데 다시 그 작은 집단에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가니까 자신감이 없어요. 그냥 다시 복학생이 돼버렸어. 평범한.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새로운 환경, 새로운 공간, 새로운 일. 두려워요. 너무 당연해요. 저도 두려워요. 졸업하는데 십 년 걸리긴 했, 했는데 거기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아, 나라는 사람이 엄청나게 성장한 줄 알았고 내가 another one이라서 성공한 줄 알았는데 결국에 나 자체는 여전히 나약한 사람인데 내가 만들어낸 환경이 나를 바꿨구나. 내가 실천을 했고 내 환경을 바꿨고 이 두 가지가 중요했구나. 내가 대단한 게 아니라. 항상 제 스토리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하실 수 있다. 그때 그 꼬맹이도 했는데 당신이 왜 못하냐. 훨씬 대단한 사람이 왜 못하냐. 이런 것도 좀 느꼈죠.
아니 사실 저도 좀 웃긴데 제가 이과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항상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과였는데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스티브 잡스 자서전을 보고 나 디자이너 해야겠다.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미대를 준비해서 미대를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웃기게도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때 중학생들 대상으로 과학 선생님을 했어요. 제가 가르치는 입장을 많이 생각해 봤던 것 같아요. 결국에 선생님의 역할이 뭐냐? 첫 번째는 물론 지식 전달이죠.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아이들이 쉽게 암기할 수 있도록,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거 잘 외우려면은 막 리튬의 불꽃 색깔이 뭐야 이러면은 빨간색 이러면은 어, 리튬 빨간색 어떻게 하면 잘 외울 수 있어? 그럼 예시로 이빨, 리빨 이런 식으로 했던 거죠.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지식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 그리고 재미를 줄 수 있을까? 강사로서의 의무도 똑같은 것 같아요. 물론 사람들이 결제하고 나면 나는 지식을 뭐 몇 강, 뭐 수십 강 해가지고 알려주면 당연히 내 임무는 끝난 거죠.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 내 커뮤니티로 들어온 사람들이 진짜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가 의무라고 보거든요. 자신감을 주고 실천하는 것까지가 강의의 목적인 거죠. 그래서 그 진심을 많이 알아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후기를 남겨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연락해 주시고 그런 것 같아요. 뭐 사실 뭐 진정성이 있다 다들 얘기하겠지만 아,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알려주고 싶어 하는구나, 재미를 주고 싶어 하는구나. 첫 번째는 뭐 제가 선생님이 적성에도 맞고요, 재밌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면 뿌듯하고요. 두 번째는 저 자아 실현인 것 같아요. 자아 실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쇼핑몰로서 성공을 이루고 처음에는 엄청 거만해졌다가 그러다가 이 반대급부로 사실 슬럼프가 좀 왔었어요. 어? 내가 왜 돈을 벌지? 그러니까 조금 재수없는 말이긴 한데 <laughs> 사람들은 왜 돈을 벌지? 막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는 거 있잖아요. 내가 그리고 돈을 얼마까지 벌어야 될까? 뭔가 이런 <laughs> 철학적인 생각을 하면서 자기 효능감이 좀 낮아지기도 하고 좀 자괴감이 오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쇼핑몰이라는 거는 물론 돈을 벌기에는 좋은 수단인데 피드백을 받기에 좋은 수단은 아니에요. 내가 공급자로서 나한테 약속된 물건을 보내주는 거니까. 제가 이엔에프피라서 그런지 몰라도 소, 소통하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가치를 주고 또 받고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알려줬을 때 진짜 이 사람들이 인생이 바뀌었다, 그런 거 들으면은 좀 뿌듯하죠. <laughs> 제가 그 사실 강의? 그러니까 뭔가 가르치는 거랑 연이 계속 있었어요. 어, 어렸을 때 당연히 봉사활동이나 그다음에 교육봉사나 마술봉사 이런 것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아이들 가르치는 것도 꾸준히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창업을, 사실 제가 처음부터 쇼핑몰을 했던 건 아니고 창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학교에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매년 창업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창업하시는 분들 모여서 무료로 강연도 해드리고 멘토링도 해드리고 그런 거의 연장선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나 자신을 투영한다? 맞는 것 같아요. 내가 힘들었을 때의 나, 그때 스물네 살의 복학생, 어, 제대하고 나서 돈이 없고 어, 내가 뭐 해야 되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제 군대 제대했으니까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자신감 있게 딱 나왔는데 제대하고 나서 머리도 다 안 자랐는데 은행에서 안녕하세요 이러고 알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불안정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고민하던 스물네 살에 백사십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나. 어, 그러니까 자주 보여요. 사실 진짜 자주 오버랩이 돼요. 그래서 그런 나에게 알려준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인 게 안 그래도 모르는데 자신감도 없어. 이 두 가지가 같이 오는 거거든요. 더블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더블로 밀어줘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더블 패티. 그러니까 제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저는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때도 뭔가 말씀을 하셨지만 수강생분들 되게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또 여기다가 그 장학제도 막 이런 것도 이벤트로 막 달아놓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온라인 하시면서 또 바뀌신 수강생들 이런 분들 뭐 실제로 만나신 분이라든지 얘기해 보신 분이라든지 이런 정말 바뀌신 사례? 이런 것들이 또 생기셨을까요?
이번에 불과 지난달 많이 바뀌신 사례가 있었는데 매출이 일단 한 분은 팔천만 원, 삼천오백 내신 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좀 자부심이 있는 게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해요. 월 오십 벌게 드립니다. 그렇죠? 뭐 월 백 벌기 프로젝트. 왜냐면은 그게 마케팅 프레이즈로 좋다더라고요. 현실감으로 다가오니까. 근데 저는 물론 월 오십, 월 백 당연히 버실 수 있... 왜 못 벌어요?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해주는 거는 그 정도는 벌 수 있게 해줘야지 돈을 번다라고 말을 하고 강의를 하는 거겠죠. 근데 제일 저는 자부심이 있는 게 저는 소상공인까지만을 목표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의 성공한 제자분들은 사업가까지 올라가세요. 직원을 두고 임대를 하고, 그리고 이번에 한 분은 오사카 일본에 가셔가지고 시장 서치하고 그 다음에 또 독일 가셔서 서치하고 오셨거든요. 그분은 거의 저 따라잡았어요. 연매출 한 삼십억대 올라오셨죠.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천장이 끝은 없다. 근데 그게 왜 가능하냐? 다 알려드리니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왜 해외 구매 대행해야 되냐? 뭐 다른 사업도 많은데 부업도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리고 소비자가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그냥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걸로 돈 벌리냐? 솔직히 그거 하나 말고 뭐가 있겠어요? 뭐 강의의 전달력이 좋냐, 진정성이 있냐, 중요한 건 더 이상 아닌 것 같아요. 해외 구매 대행 그 자체가 매력적이냐에 대한 이유는 요즘엔 너무 많이 알고 계세요. 무재고, 소자본, 무자본, 창업. 전 세계 해외 구매 대행은 말 그대로 전 세계 모두가 같은 곳에서 소싱을 하는데 마진율이 높아지는 건 말이 안 되겠죠. 근데 옐로우 캠퍼스식 해외 구매 대행은 얼마나 멀리 가냐면 헝가리, 슬로바키아까지 가요.
들어본 적이 없는 환율의 단위를 알게 돼요. 덴마크의 크로네라는 환율이 있는 거 모르시죠? 네, 덴마크, 뭐 유럽, 뉴질랜드, 일본, 미국, 중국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 거. 그러다 보면은 너무 당연하게도 마진율이 올라가겠죠. 왜냐면 남들은 소싱을 고려도 안 하는 곳에서, 중국 내에서 아니면 한국 내에서 다른 곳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만 개가 넘는 쇼핑몰에서 소싱을 하는데 왜 못하냐? 마진율이 왜 낮냐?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유료 소프트웨어를 쓰라고 하냐? 월정액을 쓰라고 하냐? 쓰지 마세요. 모든 노하우 평생 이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표현하고 싶긴 해요. 사업이다. 우리가 동네 카페가 사실 어느 정도 버는 게 돈이 한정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동인구라는 캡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판을 뒤흔들 수 있냐, 내 노력으로 깰 수 있냐가 제일 중요한 거죠. 사업이라는 건 진입장벽이 높은 것을 말하거든요. 적극적으로 노력할 수 있냐? 할 수 있다. 왜? 미국에 없으면은 유럽 가고, 유럽에 없으면 일본 가고, 적극적으로 노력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나만의 진입장벽을 쌓을 수 있냐? 있다. 다른 사람들이 구매하지 못하는 곳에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진율이 너무 낮아서 레드오션화가 됐냐? 어떻게 레드오션화가 돼요? 이건 태평양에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린다고 빨갛게 안 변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작은 웅덩이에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리면 레드오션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다 만족하는 건데 어떻게 이걸 사업이라고 안 부를 수가 있어요. 전 세계 유통 사업이다 라고 사실 명칭을 바꾸고 싶어요. 구매대행이 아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우연치 않은 기회로 결정되잖아요. 친구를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혹시 모르지 않냐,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 당연히 하루하루가 힘들죠. 당연히 출근하기 싫죠. 근데 그거는 내가 포기하는 게 너무 많아져서 그래요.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이걸 또 포기해야 되고, 그러려면 또 나에게 악순환을 줘서 그 악순환을 한번 끊어버리는 게 중요하다. 사실 고리처럼 끊어내기가 되게 어려운 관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강력한 힘이 필요해요. 나 스스로 할 수 없어요. 절대. 왜냐면 지금의 악순환은 결국 내가 만든 거잖아요. 내가 그 관성 안에서 지금 빨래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거예요? 반대로 어떻게 돌아갈 건데 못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외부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게 뭐든 상관없어요. 그게 가까운 지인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여행일 수도 있고 나에 대한 선물일 수도 있고 그게 강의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인풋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내 인생이 바뀌냐. 그게 되게 참기가 힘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는 것보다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를 노력하고 투자하는 게 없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열정을 쏟는 대상을 못 찾겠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내가 이게 너무 재밌고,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저는 돈을 못 벌어도 만약에 이 사람이 어떤 것에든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봐요.
돈을 못 버는 것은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열정을 쏟는 대상을 발견하면 그때부터 선순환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돈이 되고, 그러다 보면은 선순환이 굴러가는 거죠. 그래서 열정을 쏟을 대상을 빠르게 찾으셨으면 좋겠다. 강의를 안 구매하셔도 되니까. 근데 그러다 보면 내가 행복해요. 뭔가 내 자존감이 되게 올라가고 내가 여기에서만큼은 남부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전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항상 아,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다르고 싶었는데 내가 안 다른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어떻게 될지가 보여. 뻔해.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내 모습이, 내가 열정이 있게 살아가는 모습이, 내가 어떤 거에 집중하고 거기에 어떠한 형식으로든 전문가가 되는 것이 어, 진짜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 후회 없지 않을까? 어, 저는 지금 한 육 년 해오고 있는데 후회 안 해요. 어, 뭐 엄청나게 잘 살았다? 그렇게 말하긴 좀 어렵지만 끊임없이 의심하고 노력하고 바꾸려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시작한다라는 거는 과학 실험 같은 거예요. 제가 과학 선생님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가설을 두고 내가 그 가설을 끊임없이 검증을 하는 거죠. 그러려 그러면은 최소한의 것만 해라. 사람들이 고민이 너무 많아요. 상세 페이지를 얼마나 이쁘게 만들어야 돼요? 신용카드 뭐 만들어야 돼요? 사업자 뭐 만들어야 돼요? 다 버리고 진짜 과학 실험한다. 진짜 기초적인 과학 실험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실천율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 제가 겁을 안 주거든요. 겁먹을 필요도 없죠. 막연한 공포심이 있어요. 어? 경쟁자들이 너무 뭔가 대단한 것 같은데. 근데 소비자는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요. 저렴하니까 사는 거예요. 우리는 전 세계에서 제일 저렴하게 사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강점은 가격이에요. 그 밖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막 우리가 디자이너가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예술 작품을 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가격으로 승부하는 거잖아요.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법 알려주죠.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죠. 그러면은 저렴한 가격에다가 적당한 마진 붙여서 팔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이유가 압도적인 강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내가 강점이 있다? 실험해보는 거예요. 실험이 맞으면 재미를 붙여서 계속 가는 거고, 실험이 맞지 않으면 다른 방식으로 또 빠른 실험을 해보고. 그래서 과학 실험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라. 진짜 쉬운 과학 실험. 막 우리 초등학교 때 과학 실험 많이 했잖아요. 과학실 가가지고, 실험실 가가지고. 그냥 비이커에다가 용액 떨어뜨리는 거라고 생각해라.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자신 있는 게 뭐든지 판매할 수 있어요.
어떤 거? 예, 제품 구체적으로 말씀 주시면.
그럼 어떤 제품이든 국내로 들여올 수 있잖아요. 뭐 안마의자부터 시작해서 나이키, 폴로, 뭐 명품 라인들 유럽에서 다 오잖아요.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에는 국내로 올 때 관세가 또 없어요. 그래가지고 해외 구매에 대한 메리트가 있죠. 우리가 직접 도소매로 판매하려면 우리가 브랜딩을 해서 팔면 광고비를 태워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가르칠 때 너무 재밌어요. 왜냐면 수강생분들한테 여쭤보잖아요. 어, 어떤 거 관심 있으세요? 뭐 어떤 브랜드 좋아하세요? 이런 거 여쭤보면 다 있어요. 아, 뭐 저는 캠핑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뭐 스노우피크에 관심이 있어요. 어, 그럼 스노우피크는 어디 브랜드예요? 어, 일본 브랜드인데, 어, 일본에서 가져오세요.
일본에서 서칭하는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최저가를 찾고 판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너무 재밌죠. 그러니까 거기서부터가 재밌는 거예요. 저도 재밌고 오히려 저보다 잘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하는 것들, 브랜드들, 갖고 싶은 옷들, 뭐 코스 이런 것들도 우리나라에 백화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강의에서 말씀드리지만 백화점이 우리의 쇼룸이라고 봐요. 왜냐면 사람들이 백화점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검색해오잖아요. 아, 최저가는 얼마지? 근데 그때 바로 우리 게 딱 뜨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진짜 메리트예요. 근데 우리는 광고를 하는 곳이 널렸어요. 매장들이 알아서 광고해주고 있고 브랜드들이 알아서 구글 광고, 유튜브 광고, 네이버 광고를 해주고.
그러니까 백화점이 대신 광고 다 해주고 있는 거네요, 그냥 사람들이.
맞아. 다, 다 광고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왜 광고해요? 광고비 쓰지 말라고요.
와, 미치겠다.
사람들이 관심이 광고인데 그러니까 너무 메리트가 있는 거죠.